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투자하시면서 아마 가장 힘든 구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뭔가 기대도 있어. 기대. 뭔가 오를 것 같은 기대도 있고, 앞으로 좀 잘 될 것 같은 기대도 있고, 또 지금 아리까리한 것도 있고, 같이 이제 겹치는 요 시기에 요런 뉴스가 떴습니다. 예, 애플과 와이엠티씨의 밀월. 와이엠티씨는 낸드 플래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한국 생명줄 메모리 반도체 옥죄나, 어, 저는 뭐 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요 소식 같은 소식을 접하시면 아이고 또 끝난 거 아니야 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요거와 관련된 제가 반박 영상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뭐 요 내용 뭐 안, 보신 분보다는 안 보신 분들이 훨씬 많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이게 오늘자 오전에 뜬 뉴스입니다. 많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요거 잠깐 소개해 드리고요. 왜냐하면 또 이게 한 뜨면 또 관련 뭐 이래 가지고 확 뜨거든요. 제가 반박 영상도 여러분께 지금 바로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어, 어쨌든 이 소식에는 한국의 메모리 반도체가 빨간 경고등이 울리고 있다 해가지고, 어, 중국의 일 위, 예, 세계 육 위의 낸드 플래시 기업인 와이엠티씨라고 있습니다. 창장 메모리. 이 회사가 미국 애플사의 아이폰 십사, 예, 올 구월에 출시가 됩니다. 이제 출시, 지금 출시되는 모델입니다. 아이폰 십사. 이, 이 보급형 모델 등의 보급형의 예, 와이엠티씨의 백이십팔 단입니다. 백이십팔 단. 요거 이 숫자를 잘 기억해 주세요. 백이십팔 단 낸드를 탑재할 계획이라고 예, 지금 이제, 어, 전달을 했는데요. 자, 어, 스마트폰, 이 피씨 등에 들어가는 저장 장치죠. 예, 낸드 플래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뭐 백이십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뭐 오백, 오일이, 이게 안에 이제 뭐 사진이라든지 이런 그, 그런 것들을 예, 그 저장하는 그걸 낸드 플래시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낸드 부문은 한국하고 중국 간 기술 격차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년 정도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어, 이 낸드 플래시 점유율은 사, 그 삼성이 삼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일본, 뭐 에스케이, 웨스턴 디지털, 마이크론. 그러니까 흥미로운 게 뭐냐면 그 사 등하고 오 등 웨스턴 디지털하고 마이크론이 낸드 점유율이 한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예, 와이엠티씨가 삼 퍼센트, 예, 이게 갑자기 삼 퍼센트로 이게 훅 올라왔어요. 앞으로도 올라가겠죠. 자, 예, 지금, 어, 이 반도체 업계에서는 두 회사의 제휴, 애플과 중국 메모리 정말 안 어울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이 애플이 중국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날개를 달아줬다, 이 제휴가 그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데, 애플이 어, 뭐 중국 공산당 당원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전략적 연대를 했다는 그 것이 거의 중론이에요. 그래서 애플은 미중 이 전략 경쟁 와중에도 중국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일 위 육 년 만에 지금 다시 재탈환을 했는데, 어, 지금, 어, 애플의 어떤 중화권 매출 비중이 거의 한 이십오 점 칠팔 퍼센트, 어마어마하게 중국에서 애플이 많이 팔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미국의 아이티 전문 매체들은 뭐 애플 내부 문서 등을 근거로 예, 애플이 중국 당국과 거래했다, 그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소식이 들리는데, 어, 어쨌든 삼성전자의 낸드 생산량의 거의 사십 퍼센트는 중국 쓰촨성에 있는 시, 시안, 예, 소재 중국 공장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보면, 야, 이거 뭐 중국에서 뭐 애플이 뭐 지금 점유율도 올려가고 있고 와이엠티씨가 삼 퍼센트나 돼 점유율이, 이거, 이거 좀 걱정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자, 여러분, 미국 정부는 이런 낸드 플래시 메모리 반도체 장비의 중국 수출을 통제하는 방안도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왜냐면 우리, 우리나라도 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있지만 일본도 키옥시아가 있어요. 낸드 플래시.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웨스턴 디지털 마이크로. 그러니까 이게 이 낸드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올라오는 것을 일본도 싫어하고 미국도 싫어하는 거예요. 두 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이 메모리 반도체 장비의 중국 수출을 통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 어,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내, 내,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미국 정부가 중국 낸드 제조사인 이 와이엠티씨, 이 창장 메모리를 포함해서 중국에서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의 미국산 제조 장비 수출을 제한하는 방안도 다들 아시는 것처럼 검토를 하고 있죠. 자, 여기에 중, 미국만 이렇냐? 아닙니다. 일본도 어, 소재 부품 장비를 많이 만들고 있죠. 그래서 일본하고 미국이 합세를 해서 특히 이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격양된 상태에서 수출 제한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거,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수출 제한 검토 대상이 딱 백이십팔 단 이상, 그 무슨 말이냐면 지금 와이엠티씨가 애플에 공급하는 게 백이십팔 단인데, 자, 이번에 미국과 일본이 예, 수출 제한 검토 대상에서 백이십팔 단 이상의 고성능 낸드 생산에 쓰이는 반도체 장비는 안 된다. 그러니까 백이십팔 단까지는 좋아, 너희들이 어떻게 어떻게 했으니까. 그리고 백이십팔 단까지는 많은 지금 그 업체들이 공급을 많이 했고 하고 있으니까 좋아.
와이엠티씨의 백이십팔 단은 우리가 거기까지는 용납을 해줄게. 그래서 그런데 그 이상의 고성능 낸드 생산은 안 돼. 이렇게 지금 아예 철퇴를 놓을 거고 놓을 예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데이터 센터 등 이 첨단 기기에 탑재되는 낸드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팔 단 이상의 대부분 쓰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 중국에서 낸드를 생산하는 예, 삼성전자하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는 제가 봤을 때 큰 영향을 미치기가 힘들다, 장기적으로. 그리고 삼성전자는 예, 어, 중국 시안의 낸드 공장을, 하이닉스는 중국 우시의 이제 디램 공장을 하고, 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엠티씨는 최근에 어, 사 세대 삼 차원 이백삼십이 단 낸드 메모리를 반도체를 개발하는 데 성공을 했다고 자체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칭화유니 그룹하고 중국 후베이성이 함께 투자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설립한 와이엠티씨입니다. 근데 사실 어, 중국 정부가 소유한 국영 반도체 회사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와이엠티씨는 어, 이 한국, 한국하고 또 타, 다른 나라의 이런 여러 가지 좀 기술자들이나 이렇게 총 이제 끌어모아 가지고 이렇게 성공한 걸로 알고 있고, 어, 지금 백이십팔 단까지는 가능은 하지만 현재 개발은 물론 이백 단 이상으로 해 놓은 걸로 알고 있어요. 현재 어, 이백 단 이상 낸드 제품 개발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곳은 지금 세 곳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마이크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다음에 삼성전자인데, 어, 지금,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내년 상반기 양산을 또 준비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예, 자국산 낸드 메모리 반도체 장비 수출을 제한할 경우에 와이엠티씨가 이백삼십이 단 낸드 양산, 낸드를 양산하는 데는 상당한, 어, 어려움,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어, 이런 중국의 특히 메모리 반도체 굴기에 대한 리스크에 대한 소식이 나온다면 이미 미국에서 이 부분에 대한, 또 이제 미국 정부는 또 의회가 통과시킨 반도체 칩, 뭐 과학법, 이건 이런 거에 따르면 반도체 산업 육성에 박차를 가하고 사실상, 어, 또 한국이나 다른 기업들이 어떤 중국에 추가로 증설을 하거나 여러 가지 어떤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 특히, 어, 그냥 그 현재 유지 차원에서 어떤 장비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그 이상의 어떤 발전하는 것은 저지한, 저는 이 부분은 잘 됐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런 게 들어가고 기술자들이 이렇게 연마가 되면 또 중국 쪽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핵심은 뭐냐면 예, 수출 제한 검토 대상에 백이십팔 단 이상의 고성능 낸드 생산에 쓰이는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가 예, 조만간에 예, 어, 수출 제한을 방안, 수출 제한하는 방안에 들어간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소식, 뭐, 뭐, 뭐 지금 뭐 와이엠티씨가 뭐 백이십, 뭐 백이십팔 단을 뭐 넣느니 마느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뭐 물론 넣고 있죠, 애플에. 그렇지만 그 이상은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